사 다시 이 생활권, 어, 대학 부지 이 근처에 이천이십이 년 구월 개교를 목표로 설립하게 될 제이 특수학교, 어, 설립 계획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듯이 세종시는, 어, 도시 성장으로 인해서 인구가 계속, 어, 유입되면서 특수교육 대상 학생도 거의 해마다 구십 명 이상씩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오 년에 이백십팔 명이었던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 올해는 오백팔십삼 명으로 삼백육십오 명이 증가했고, 특수학급도 같은 기간에 육십이 학급에서 백삼십 학급으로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어, 그래서 이 추세로 간다면 이, 삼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 천 명에 근접할 것으로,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 학생 대비한 비율 또한 이천십육 년에는 영 점 구이 퍼센트였는데 올해는 일 점 일이 퍼센트로 증가했고, 어, 전국 시도 평균인 일 점 사 퍼센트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꾸준한 증가와 도시 규모에 비해서 부족한 학교는 장시간 통학을 해야 하는 불편이라든가, 어, 하는 여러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어서 특수교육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제이 특수학교 설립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제이 특수학교의 설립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개교 예정인 제이 특수학교는 위치는 사 다시 이 생활권의 대학 부지에 인접한 금남면 집현리 육백십구 번지이고요. 시설 규모는 부지 면적은 만 사천삼백오십오 제곱미터에 건축 연면적 만 이천칠백육십오 제곱미터로, 어, 기-, 고운동에 자리 잡고 있는 세종누리학교와 거의 비슷한 규모의, 에, 규모가 되겠습니다. 총 사업비는 사백칠십칠억 원이 투입될 예상이고요. 학구는, 어, 동지역 삼, 사, 오 생활권하고 조치원읍, 전동면, 연동면, 부강면, 금남면의 사 개 면이 소속될 예정입니다. 어, 설립 기본 방향은 설계 단계부터 거-, 건축 전문가, 학생, 교사, 학부모 등, 어, 교육 공동체가 함께 참여해서 장애 특성에 맞는 맞춤형 교육 공간을 조성하고 유초중고의 전공과를 더해서 특성화 교육과정을 운영해서 발달 단계별 균형 있는 특수교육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대학과 공공기관 등 유관기관들과 연계해서 지역사회와 협력 상생하는 특수학교 사회통합 모델을 제시하려고도 하고, 어, 원활한 학교 설립을 위해서 특수교육팀 안에 티에프팀을 설치하고, 어, 전담 인력을 연차적으로 증원 배치할 계획입니다. 어, 분야별 추진 계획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 전국 최초 특수학교 공간 혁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이 특수학교도 학생의 관점에서, 어, 다양한 학습과 휴식 기능이 가능하도록 세종교육청이 중점적으로 추진 중인 공간 혁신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계 단계부터 준공까지 학교의 실질적인 사용자인 학생과 학부모, 교사는 물론 건축과 공간 전문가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아동권 보장, 아, 이동권 보장을 위한 대형 엘리베이터와 경사로 등 장애물 없는 생활 환경을 학교 전반에 반영하게 됩니다. 학생들이 주로 생활하게 되는 연령에 따른 학교 급별 보통교실은 급당 정원이 적게는 네 명, 많게는 일곱 명이 적용되고 유치원 세 개 학급, 어, 초등학교 열두 개 교실, 중학교 여섯 개, 고등학교 여섯 개, 전공과 여섯 개 등 모두 서른세 개의 교실에 이백사 명의 학생을 배치할 예정이고, 유치원과 초등학교의 교실과 교실 사이에 화장실이 설치되고 전 교실 바닥에 난방을 설치하게 될 겁니다. 특히 학생들의 정서적 안정을 위해서 교실마다 심리안정실을 설치하고 급별로 쓰리디 체험교실을 구축해서 또 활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 유형에 따른 재활활동은 말할 것도 없고 진로 탐색과 직업교육이 가능하도록 재활훈련실과 진로 직업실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재활훈련실은 아이들이 느끼고 조작하면서 신체 기능을 함양할 수 있도록 감각운동과 놀이훈련실 등 아홉 개 교실을 구축하고, 진로 직업실은 졸업 후에 높은 진로 성과를 보이는 공예나 원예, 그리고 제과 제빵과 바리스타 등 일곱 개 교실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발달 단계에 따른 특화된 교육과정의 운영입니다. 먼저 중도 중복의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서 생활 기능을 중심으로 유초중고와 전공과 등 각 과정별 교육과정을 운영하게 됩니다.
유치원 과정은 음, 일반 유치원과 마찬가지로 누리 과정을 근간으로 해서 신체 운동과 건강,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 경험, 자유, 자연 탐구 등 다섯 개 영역을 중심으로 구성하되 삶의 기초활동인 신변 자립 프로그램을 특성화하고, 초등학교 과정은 장애의 정도와 학년에 따른 개별화 교육을 기본으로 해서 문화와 예술 그리고 체육교육을 강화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게 됩니다. 중학교 과정은 사회를 이해하고 직업 소양을 가질 수 있도록 사회 적응 능력과 진로 탐색 및 직업 기초 과정을 특성화하고, 고등학교 과정은 예비 사회인으로 자립생활이 가능하도록 직업 세계를 알아보고 기능과 실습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게 됩니다. 전공과는 전문 직업인으로 직무중심 전문 직업교육과 함께 대학이나 산업체 등 지역사회와 연계한 교육과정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장애 학생들도 세종시의 모든 비장애 학생들과 같이 보다 넓고 보다 다양한 영역에서 진로를 설계하고 직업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초등학교까지의 교육과정은 놀이와 생활 중심으로 세종누리학교와 동일하게 운영하되, 중학교 이상의 교육과정은 각 특수학교별로 업종을 특화해서 직업교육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제이 특수학교는 공예나 원예, 제과제빵 등 제조 서비스업을 특화하고, 기존에 있는 첫 번째 세워진 누리학교는 사서, 요양, 교육보조 등 공공서비스업을 특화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 지역사회 통합형 특수학교 운영입니다. 장애 학생들이 학교를 벗어나서 편견과 저항 없이 사회 진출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재학 중 지역사회와의 교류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따라서 인접한 대학은 말할 것도 없고 공공기관이나 산업체 등과 연계 협력함으로써 지역사회와 통합된 특수학교 체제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먼저 지역에서 활동하는 특수교육 적합 직종의 기술 명장이나 전문가를 현장 교수 인력으로 확보하고, 현장 실습이 가능한 기관도 최대한 확보해서 심화 교육과정으로 학점 인정 과목을 개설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도서관이나 체육관, 공연장 등을 지역에 개방하고 문화예술과 체육에 대한 방과 후 활동을 주민들과 함께 즐겨서 학생들의 사회 교감 역량을 키우고 주민의 장애 인식을 개선하는 등 지역사회 통합 특수학교 모델을 구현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제이 특수학교 설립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학교는 지역사회와 더 유기적으로 상관되고 상황에 따라 여러 학습 공간으로 재구성될 유연성이 요구됩니다. 제이 특수학교에도 교육 패러다임의 변화를 적극 반영해서 특수교육이 더 이상 분리가 아닌 통합교육이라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언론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